혹시 안드로이드PC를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하고 싶으신가요? 태블릿 소프트 실리콘 스탠드 보호 쉘은 부드럽고 유연한 실리콘 소재로 제작되어 충격 흡수와 충격 방지에 뛰어나며 안드로이드 십사를 지원하는 태블릿에 딱 맞는 맞춤형 설계로 안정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조절 가능한 스탠드 기능이 있어 다양한 각도로 태블릿을 세우거나 눕힐 수 있어 영상 시청이나 작업 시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며 충격 방지와 보호 기능이 강화된 이 케이스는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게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